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스케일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스케일링은 왜 해야 할까요? 우리의 구강 속에는 엄청나게 많은 세균들이 존재합니다. 이 세균들이 침과 만나게 되면 딱딱한 돌처럼 변하게 되어 치아 표면에 붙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잇몸 질환의 주요 원인인 치석입니다. 치석은 말 그대로 돌이기 때문에 칫솔질로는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잇몸 건강을 유지하고 잇몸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꼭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아서 치석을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스케일링은 얼마나 자주 받는 것이 좋을까요? 구강 관리를 평소에 열심히 해주셨다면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이시면 일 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 보험 적용이 가능하고 매년 일월 일일에 갱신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혹시 스케일링 치료가 두려우신가요? 스케일링 기구는 끝이 뾰족하게 생겨 잇몸에 닿을 때 찔리는 듯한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만 가글 마취를 하면 잇몸의 감각이 무뎌져 편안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스케일링 후 이가 벌어졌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치아를 덮고 있던 치석이 빠지면서 생기는 공간이며 치석은 기구의 초음파 진동으로 떼어내기 때문에 치아가 삭제되거나 손상되는 일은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무뎌진 scaler 팁의 사용과 과도한 초음파 세기 조정은 시린 증상을 더욱 심하게 만드는데요. 뉴튼치과병원에서는 술자의 올바른 기구 사용과 scaler의 강도, scaler 팁의 무딘 정도를 항상 관리함으로써 환자분이 느끼시는 불편감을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스케일링 기구에서 나오는 물은 초음파 진동에서 발생하는 열을 식히면서 치아를 최대한 보호하기 위한 것이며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입안에서 피맛이 날 수 있는데 상처가 나는 것이 아니라 염증이 있는 잇몸 부위에서 나오는 출혈이고 자연스러운 치료 과정이기 때문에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케일링 후에는 지켜주셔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첫째, 스케일링 후 하루 이틀간 치아의 시린 느낌과 솟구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스케일링 후 일시적인 증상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둘째, 스케일링 후 염증이 있었던 잇몸 부위에 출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혈을 위해서 하루 이틀 정도 술, 담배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식사는 바로 가능하시지만 바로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면 시린 증상과 출혈이 더욱 심해질 수 있으니 부드럽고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드시길 권유드립니다. 넷째, 스케일링 후 양치 관리는 평소처럼 깨끗하게 해주시고 치간 칫솔, 치실도 꼼꼼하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고 잇몸병을 예방하기 위한 스케일링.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고 뉴튼치과병원에서 정기적으로 받아주세요. 지금까지 뉴튼치과병원이었습니다. 자기 치아가 임플란트보다 모든 면에서 다 좋지만 임플란트가 자연치보다 좋은 점이 딱 한 가지 있는데요. 임플란트는 구성 부품이 나사나 접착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시에 풀어서 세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임플란트와 잇몸 사이에